안녕하세요. 집드리TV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 소개시켜드리러 나와 있는데요. 여기 현장은 오픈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오늘의 현장 모든 게 다 특대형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3룸과 4룸, 엄청나게 넓은 대형 테라스 타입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거실이 무려 6m가 넘는 오늘의 현장 궁금하시죠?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보실게요. 자, 먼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디귿자로 굉장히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넷, 다 6칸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용이할 것 같고요. 이곳에는 벤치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앉아서 신발 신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옷 매임새 다듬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과 소등 스위치 버튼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입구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부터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일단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도 넓은데 층고까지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다 보니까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방 사이즈가 워낙 넓어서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 각 방 드레스룸이 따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우 팀장이 나타났다. <laughs> 자, 일단 드레스룸, 작지 않은 드레스룸 여기 첫 번째 방에 있고요.
사라졌다. <laughs>
이쪽에다가 옷장, 자녀분 방으로 활용을 하시면 자녀분들 옷 충분하게 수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
가시죠.
자, 두 번째 방은 이 집의 메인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침대를 배치하시고 붙박이장 어디다 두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집의 특징은 드레스룸이 각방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의 드레스룸은 훨씬 더 넓어요. 일단 들어오시면 파우더룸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고 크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인데요. 짜잔, 굉장히 고급지지 않나요? 일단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은 굉장히 넓어요. 훨씬 더 넓고요. 한층 더 뭔가 더 고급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지금 여성분들의 애기라 부르죠. 애기 같은 것들 이렇게 보관하시면 용이하실 것 같고요. 접어서 놓는 옷들도 이쪽에 보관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여행용 가방, 트렁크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부부 욕실도 특대형 사이즈예요. 웬만한 일반 메인 욕실처럼 굉장히 크게 잘 빠졌고요. 단차 시공이 돼 있어서 이쪽은 건식, 이쪽에선 샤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샤워, 유리 샤워 부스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야, 여기는 또 마이크 샤워기네요.
노래 하나 해주세요.
<laughs> 노래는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어서 부족한 욕실 용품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젠다이 선반과 그리고 LED 조명 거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수납장으로 가운데다가는 인테리어 소품들이나 디퓨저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변기까지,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잠시만요. 불 좀 끄고요. 자, 이 집의 세 번째 방 보러 가보실게요.
가보시죠.
이 집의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보셨죠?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모든 게 다 특대형이다 보니까 방들이 작은 방들이 없어요. 이쪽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방에도 지금 드레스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첫 번째 방이랑 드레스룸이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쪽에 옷들 아니시면 부족한 짐들 보관하시면 용이할 것 같고요. 이쪽 방 사이즈 너무나도 잘 나왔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메인 욕실부터 보고 가보실게요. 자, 메인 욕실은 방금 부부 욕실이랑 조금 틀린 점 눈치채셨습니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우드톤으로 포인트 벽면 주었고요. 똑같이 동일하게 유리 샤워 부스 들어갔고요. 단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마이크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두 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명, LED 조명 거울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도 완벽하게 잘 마감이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위아래.
그쵸? 여긴 위아래인데 메인 욕실이 좀 더 멋진 것 같아요, 위아래가. <laughs> 그쵸? 자, 메인 거실, 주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멈춰주세요.
알겠습니다.
와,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창문이 너무나도 많아서 채광이나 개방감 정말 우수할 것 같고요. 앞쪽에는 푸릇푸릇한 나무, 풍경, 사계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집이 더 넓어 보이게 우물형 천장을 파놨어요. 층고가 와, 진짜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말이 안 돼요, 진짜.
말이 안 되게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이쪽은 고급스러운 TV art wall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판 아트 월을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더 커 보여요. TV art wall이 굉장하게 넓고요. 이쪽 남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뭐 나무나 인테리어 소품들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에 소파 아트 월. 자, 소파 아트 월은 TV art wall처럼 더 크진 않지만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소파 아트 월은 한 5인에서 6인용까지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제가 소파를 두고 와, 거리가 너무 먼데요. TV까지 거리가 진짜 너무나도 멀게 느껴지고요. 눈 건강 확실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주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방은 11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여기는 조리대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낮게 시공이 돼 있어서 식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식탁 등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나 있어요. 이쪽에도 주방에 창문이 나 있고 환기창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한 구, 그리고 후드, 굉장히 큰 후드, 모든 게 다 특대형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주부님들 손에 물 묻히지 마세요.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특대형 사이즈로 굉장히 넓고 깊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특대형입니다.
이쪽은 전자레인지, 밥솥 놓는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위에도 <laughs> 수납장도 특대형.
수납장도 특대형.
와, 여기는 정말 모든 게 다 특대형이네요.
특대형입니다.
자, 바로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 공간인데요. 미니 주방으로 이렇게 가스레인지, 냄새나는 음식들 이 공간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이거 옵션으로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창문도 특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 냄새나는 요리 하시면서 환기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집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지금까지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한 모든 게 특대형 사이즈 신축 빌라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정말 모든 게 다 특대형인 것 같아요. 여기가 오픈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이면서 도심 속에서 벗어나서 힐링 라이프를 살고 싶으신데 정말 넓은 집을 찾고 싶으신 분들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격이 무려 3억대, 그리고 실입주금 단돈 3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 특대형 사이즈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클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TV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